안녕하세요. 오십사 세 주부 유튜버 써니입니다. 오월이 되면 전원생활을 경험한 지도 십 년이 됩니다. 그 십 년의 전원생활을 하는 동안 전원생활의 장점, 전원생활의 단점을 두루두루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도 전원생활을 후회해 본 적은 없답니다. 이것은 저만의 생각이 아니라 가족들 모두의 생각이기도 한데요. 그 가족들엔 물론 반려동물들도 포함입니다. 전원주택의 생활에 만족을 느끼는 부분 중 가장 큰 것이 반려동물들의 만족도가 높다는 데 있습니다. 개들은 마당에서 뛰어놀 수 있고요. 주변 산속에서 나는 산짐승 냄새를 포함해 여러 가지 자연의 냄새를 충분히 맡을 수 있습니다. 고양이들은 창문을 통해 날아가는 새들, 마당을 가로지르는 길고양이들, 또 바람에 날리는 구름들의 모습들을 보며 끊임없이 자극을 느끼고요. 그렇게 행복해하는 반려동물들을 마음껏 사랑하며 살 수 있는 게 전원주택의 최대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최근에 지은 전원주택들은 아파트 수준으로 단열이 잘 된다고 하는데요. 예전에 지어 오래된 전원주택은 단열 상태가 좋지 못합니다.
잘 왔어? 이제 잘 잤어?
그래서 겨울엔 두꺼운 커튼으로 바람을 막아주어야 하고요. 주 난방장치 외에도 보조 난방기구 사용이 흔합니다. 저희 집은 일 층의 주 난방장치는 심야전기 보일러이고 이 층의 주 난방장치는 기름 보일러입니다.
잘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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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잘했어요. 우리 우유.
더군다나 가족들이 주로 모이는 다이닝룸의 난방장치는 전기 판넬이었기 때문에 보조 난방기구로 난로를 설치하는 게 최선의 방법이었어요.
난로에 장작불을 피우기 위해선 최초 불을 붙이기 위해 토치를 반드시 사용해야만 합니다. 예전에야 성냥이나 라이터를 사용해 불을 붙였었지만 이제는 토치로 쉽게 불을 붙이는 게 가능한 시대이죠. 그런데 전 토치 사용을 무서워합니다. 가스통에 라이터를 갖다 대는 자체도 무섭고 불을 붙였을 때 나는 그 불소리를 들으면 심장 박동이 터질 듯 해져서 토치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남편이 전날 늦게 잠들어서 늦잠을 자면 남편이 일어날 때까지 기다려야 하지만 그날 아침이 너무 추우면 저만의 방법으로 난로에 불을 붙이려고 노력합니다. 바로 전날 타다 남은 재에서 불씨를 찾는 거랍니다. 불씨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그 불씨를 살려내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한답니다. 난로 속에 있는 작은 불씨를 살려내기 위한 일 차 작업을 한 후 개들에게 사료를 줍니다. 써니네 집 고양이들은 이 층에서 사료를 먹기 때문에 이 층에서 자는 작은 딸이 고양이 사료를 주고요. 주로 일 층에 머무는 개들 사료는 저나 남편, 큰딸이 돌아가며 준답니다. 개들에게 사료를 준 후엔 길고양이들을 위해 사료를 준비합니다. 두 마리의 고양이가 방문하기 때문에 큰 집, 작은 집, 그 안에 있는 사료통에 사료를 가득 담아줍니다. 생각났을 때 영양제를 챙겨 먹지 않으면 그냥 잊어버리고 먹지 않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며칠간 먹지 않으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바로 티가 나기 때문에 가능하면 영양제를 꾸준히 먹으려고 한답니다. 특히 마그네슘과 비타민 E, 비타민 C, 고투콜라는 매일 먹고요. 나머지 영양제는 돌아가며 먹습니다. 칫솔질하다 잇몸을 잘못 찍어 헐어버린 후엔 비타민 B도 매일 먹고 있어요. 비타민 B는 먹고 나면 하루 종일 입에서 약냄새가 나서 잘 안 먹게 되는데요. 입안에 염증이 생겼을 때 꾸준히 먹으면 빨리 낫는다는 걸 경험해 봤거든요. 그렇게 주방에서 무언가를 할 때면 자꾸만 주방 창밖을 확인하게 됩니다. 길고양이가 왔는지 보는 거죠.
영양제를 먹고 난 후엔 치아씨드 한 숟가락을 물 한 컵에 섞어 둡니다. 치아씨드를 충분히 불린 후 매실액기스 한 스푼을 섞어서 날마다 꾸준히 마시면 화장실도 잘 가게 해줄 뿐만 아니라 피부도 좋아지거든요. 저나 작은 딸이 꾸준히 마시는 건강 음료랍니다. 전원주택에 살면 여러 가지 동물들을 많이 만나게 되지만 그래도 가장 많은 것이 도심과 마찬가지로 길고양이들입니다. 드문드문 있는 식당들이나 카페, 편의점 주인분들이 길고양이들을 위해 사료나 음식을 챙겨주시고 또 입양하시기도 하지만 여전히 길에서 만나는 고양이들은 많습니다. 그 길고양이들 중 산 꼭대기 쪽에 있는 저희 집까지 오는 고양이들은 저 아래쪽에서 힘으로 밀려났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게 작은 고양이 한 마리가 사료를 먹으러 왔었는데 최근에 그보다는 덩치가 큰 검은 턱시도 고양이가 한 마리 더 늘었답니다. 그 검은 턱시도 고양이를 처음 본 날 우리 집 헤이즐과 너무 많이 닮아서 굉장히 놀랍고 신기했었어요. 그 두 마리가 충분히 먹을 만큼의 사료를 놓아두곤 했었는데요. 어느 날 처음에 왔던 작은 고양이가 나중에 온 검은 고양이에 쫓겨 나무 위로 올라가서 울부짖는 소리에 제가 나가서 그 검은 고양이를 쫓아준 적이 있었답니다. 또 마당을 가로질러 도망가는 작은 고양이를 그 검은 턱시도 고양이가 쫓아 달려가는 모습을 창문을 통해 보기도 했었고요. 그 이후로는 그 검은 고양이가 살짝 미워지기도 했었답니다. 그래도 작은 고양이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찾아와 사료를 먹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했고요. 하는 짓이 괘씸하기는 해도 검은 턱시도 고양이가 와서 사료를 먹는 모습을 보면 안심이 되곤 했습니다. 길고양이였던 헤이즐을 처음 만났던 날 그동안 얼마나 굶었었는지 사료를 갖다 주면 다 먹고 또 갖다 주면 다 먹고 그렇게 사료 세 그릇을 그 자리에서 다 먹던 모습이 너무 강렬한 기억으로 남아 있었거든요. 그때는 그나마 오월이었는데 지금은 여건이 더 안 좋은 겨울이니까요.
난롯불 피우기는 항상 남편이 담당하다 보니 전원생활을 오래 했음에도 저 혼자 난롯불 피우기는 여전히 어렵습니다. 주로 캠핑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파이어 깍두기라는 제품을 사용하면 불이 너무 쉽게 붙던데 이날따라 제가 해서인지 토치를 사용하지 않아서인지 난로 속에 있는 작은 불씨를 살려서 장작에 불이 붙도록 하는 작업이 쉽지 않더라고요.
어?
깍두기도 넣는데. 근데 불이 있어서 불을 안 붙이고 그냥 깍두기만 넣는데. 이거, 이것만 딸깍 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장갑 줘.
어, 너무 연기 나는데. 이걸로 하면 안 돼, 딸깍?
어딨어? 빨리 줘 그럼. 아, 이게 저 안에까지 잘 안 가요. 이거 안 했지 유리 그냥.
응. 불씨가 있어서 열기가 있어서 얘가 데워져 있었을 거 아니야.
그렇게 되어져 있는 거랑은 다르게 고열로 데펴. 아씨, 가운데를 좀 뺄까요? 놓고 그 위에다 깍두기를 놓고 반드시 해야 되는 거, 그걸 포개버리면 안 돼 이제.
응.
나무 저거 안 넣고 지금 그냥 했잖아 해도 상관없는데 이게 그 깍두기를 넣고 약간 떠 있어야 돼 이렇게.
음. 아, 밑에 나무와 위에 나무 사이도.
밑에 바닥은 그냥 깔아주는 거고 두 개를 안 깔아도 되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당신처럼 해도 되는데
불씨가 있으니까 난 안 깔았지. 불씨가 있었다니까? 거기에, 아니야, 되게, 어,
그 불씨로 붙기가 쉽지 않았어. 많았어. 어젯밤에 한 개 꽤 넣었으니까 그지?
음. 불씨가 깜빡깜빡 불씨가 아니라 덩어리 불씨가 있어.
어, 꽤 있었어. 그러면 잘 모았으면 저 잔가지로 했으면 됐을 거예요.
당, 장가지 두 개만 넣는데도 안 붙어가지고.
응. 좀 두지. 근데 이렇게 하면 냄새가 좀 많이 나. 내 생각 오늘은 좀 채우고 위에를 태워볼까 했는데.
왜 오늘 별로 안 추울 텐데?
그래?
오케이 구글, 오늘 날씨.
오늘 양평군의 예상 최고기온은 삼 도, 최저기온은 영하 십일 도이며 날씨가 화창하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영하 삼 도이며 날씨가 화창합니다.
별로 안 찍긴 하네.
응. 그럴 때 그렇게 가득 넣으면 더워.
음, 음. 이렇게만 해도 될 것 같긴 해. 어? 당신 여기는 열었어?
응.
요거하고 저거 사이 있지?
응.
그거 좀 뗐었어야 되는데 너무 붙여가지고 내가 떼려고 했는데 안 떠.
이게 그러니까 나도 이게 옆이 넓은 나무여가지고 공간이 꽉 찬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놓을 때 가운데는 비이지 않으면 이렇게 되거든? 저기가 안 붙으면은 잘못하면 꺼져. 아, 이 정도면 붙긴 할 것 같은데.
제가 초반 작업을 잘 못해 놓아서인지 평상시엔 정말 단시간에 끝내던 남편도 난롯불을 제대로 붙게 하기 위해 꽤나 고생을 했답니다.
매워. 동생 거 뺏어 먹어.
끝. 하나밖에 안 가. 없어. 끝. 없어요.
음. 애기 낳는데 총 동원된 의료진이 삼십 명이래.
의사.
혹시나.
음. 어. 그 슬기로운 의사생활처럼 소아과 뭐 어쩌고저쩌고 다 있었겠지.
아들이 막내래.
아, 어, 걔가 걔가 팔백오십 그램 아닐까?
쩐다.
아니지, 보통 처음 나온 애가 제일 작지.
그건 뭐 상황에 따라.
아, 그런가? 맞아, 맞아, 맞아.
와, 근데 진짜 어떻게 다섯 쌍둥이를. 출산 성공이라고 하네.
우는 아이 떡 하나 더 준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제가 주로 일 층에 머물다 보니 일 층이 주 활동처인 개들과 일 층에 자주 내려오는 고양이들의 요구를 더 많이 들어주게 됩니다. 개들은 확실한 의사표현을 하기 때문에 수시로 놀아주고 마당에 나가기도 하고 간식도 먹고 스킨십도 충분히 받습니다.
하랑이는 제가 의자에 앉으면 옆에 의자로 올라와 만져달라고 보채고요. 제제는 제가 어디에든 앉기만 하면 무릎으로 뛰어 올라와 만져달라고 떼를 씁니다. 캣폴에 올라가 있긴 하지만 소심한 흰 고양이 레오도 일 층에서 마주치기만 하면 쓰담쓰담을 받고요. 성격이 좋지 않아 가족들이 만지길 무서워하는 막내 조이조차도 제가 일 층에 있는 동안은 제 주변에서 머물며 나름의 관심을 요구합니다. 개냥이 라온이는 네 번째 개라고 할 만큼 하루 종일 사람 곁에서 머물며 지내고요. 우리 집 고양이들 중 일 층에 제일 조금 내려오는 고양이는 제일 늦게 가족이 된 헤이즐입니다.
기다리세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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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길고양이 헤이즐과의 만남은 이천이십 년 오월 구일이었답니다. 더 이상 반려동물 들이지 않겠다고 다짐한 상태였지만 제 발로 집으로 찾아와 집사가 되어달라고 하는 고양이를 내칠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 상황을 마치 모두 이해하고 있는 것처럼 헤이즐은 더없이 젠틀했습니다. 굶어서 뼈가 앙상한 상황, 영양실조로 털이 듬성듬성 빠지는 상황, 츄르도 먹을 줄 모르고 간식도 먹지 않으며 장난감을 가지고 놀 줄도 모르는 상황만 아니라면 한 번도 길고양이였던 적이 없는 고양이처럼 너무 순하고 애교 많은 고양이였어요. 다른 고양이들과 문제가 일어날 것 같으면 먼저 피하고 막내 고양이의 횡포에도 묵묵히 막고만 있을 만큼 천사 같았답니다.
헤이즐이 원하는 것은 사료와 오가며 눈 마주칠 때 한 번씩 쓰다듬을 받는 것 뿐이었어요. 고양이들과의 합사는 헤이즐의 젠틀한 매너 덕분에 굉장히 수월하게 이루어졌지만 개들과는 시간이 꽤 걸렸답니다. 개들이 마당에 나가고 나면 어김없이 일 층으로 내려와 벌러덩 누워서 애교를 피우기도 했고요. 점점 대담해지면서는 개들이 뭐라고 해도 물지는 않는다는 걸 간파하고 개들의 짖는 소리를 무시한 채 일 층으로 내려와 사람 곁에 머물기도 했습니다.
위험해요. 저리 가세요. 추우에 위험해요. 저리 가세요.
그래서 일이 있을 때를 제외하고는 일부러 헤이즐을 보기 위해 이 층에 올라가지는 않았었어요. 내일이면 헤이즐은 또 일 층으로 내려와서 눈인사를 하고 만져달라고 할 테니까요. 그런 일상들이 당연하게 계속 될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사료도 잘 먹고 잘 놀던 헤이즐이 일월 칠일 새벽 갑작스런 심정지로 고양이별로 돌아갔습니다. 가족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걸 했지만 돌이킬 수가 없었어요. 너무도 황망해서 실감조차 나지 않았답니다. 이불에 쌓여 누워있는 헤이즐은 정말 잠자는 것 같았고 곧 깨어날 것만 같았어요. 그래서 밤새 가족들이 돌아가며 안고 있었답니다. 어지간해선 울음소리를 내지 않던 헤이즐이 그날 저녁 일 층으로 내려와 제 다리 사이에 부비적대며 만져달라고 소리를 내 저에게 충분히 쓰다듬을 시간을 주었던 것. 새벽이긴 했지만 가족들이 모두 집에 있고 깨어있는 시간이었던 것. 끝까지 잘 먹고 잘 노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까지. 돌이켜보면 천사 같은 헤이즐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가족들을 배려해 주었더군요. 어김없이 날은 밝았습니다. 함께했던 동물들에게도 인사할 시간을 주고 마지막으로 가족들의 품속에 안긴 헤이즐의 털은 여전히 윤기가 흘렀고 예뻤습니다.
아직도 실감이 나지 않아 아무렇지 않은 척 일상생활을 하긴 하지만 순간순간 집안 그 어디에서도 살아있는 헤이즐을 볼 수 없다는 사실에 가슴이 먹먹해져 눈물이 나곤 합니다. 헤이즐 이야기를 유튜브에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헤이즐과의 만남부터 그간 헤이즐과의 추억까지도 전부 유튜브에 남아있어서 그걸 다시 볼 수 있다는 사실이 꽤나 위로가 되었거든요. 헤이즐과의 마지막도 추억 속에 추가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기로 했답니다. 헤이즐을 보내던 날, 그날의 노을은 참 붉었습니다.